안녕하십니까. 6월 14일 월요일 영국의 소리 방송 빅타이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G7 회담에서 바이든 US Back to World Leadership을 선언하였습니다. 둘째, 영국이 실천하는 인권 존중의 현장 차이나타운의 백신 접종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셋째, 미얀마 군부는 앙상수치를 새로운 죄목, 뇌물과 부패 함이로 추가 기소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G7 회담에서 바이든은 US Back to World 리더십을 선언하였습니다. 간추린 내용 아이린 킴이 전해드립니다. 11일 금요일에 시작한 G7 정상회담은 13일 일요일 오후로 모두 마감하였습니다. 제일 먼저 현장에 도착한 바이든 대통령은 보리수 수상과 인사를 겸한 사전회담에서 후진국의 백신을 무상원조하는 합의를 먼저 해서 언론에 흘렸습니다. 이어서 도착하는 정상들은 초청자와 발제자가 같이 주는 탱고의 분위기를 눈치채도록 유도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도착한 정상은 카나다 수상 저스틴 티르도였습니다. 카나다는 아직도 영국 하원에서 총독을 보내는 형태입니다. 지금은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총독을 겸직하고 있습니다. 1971년 크리스마스 날에 태어난 티르도 수상은 2005년에 결혼 슬하에 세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2015년 총선에서 집권한 후 2019년 재선에 성공하여 6년째 집권하고 있는 튼튼한 지도자입니다. 이번 G7 회담 중 투르도 수상은 바이든과 국경 문제를 토의했는데 결론을 못 냈다고 웃었습니다. 메인 아젠다는 백신과 기후 변화였습니다. 그러나 자세하게 들어간 부분은 중공 문제였습니다. 1대1로 정책과 중국의 인권 문제 중공의 팽창 정책 등 팬데믹 이후에 중공은 사실상 G7 국가들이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국가로 인식되었습니다. 중공의 팽창 정책을 막기 위해 홍콩과 타이완 문제가 남태평양 섬들 문제와 함께 부각되었습니다. 이런 문제에 직접 당사자로 한국과 호주가 게스트 네이션으로 초청된 것입니다. 문재인은 이 자리에서 후진국 백신 원조 자금으로 2억 달러를 약속하여 초청국 보리수 수상을 기쁘게 하였습니다. 러시아, 이란, 북한 또한 우려의 대상이고, 유엔 제재 이행 여부를 실천하는지 지켜봐야 하는 나라들로 인식되었습니다. 이러한 토론 속에서 바이든은 자신의 정책은 트럼프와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부각시키고, 미국은 경제적 문제만을 생각하여 나토군을 철수한다든지 하는 일은 없을 것을 강조해서 유럽 국가들을 안심시켰습니다. 또한 러시아에 대해서도 우크라이나 문제, 시리아 문제 등으로 부분적인 유엔 생전이 있지만 자신은 푸틴을 만나서 협력의 길을 열 것이라 주장했고 실제 수요일에 푸틴과 모스크바에서의 회담을 위해 러시아로 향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이든은 취임 후 발생한 미국 내에서의 산재한 문제점들은 뒤로하고 G7을 통해 유럽 국가들이 반기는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고, 그 자신은 미국이 세계의 지도자로서 돌아왔다고 마지막 기자회견 모두 발언에서 주장하였습니다. The countries that successfully drove or eradicated Aboriginal Australians, First Nation Canadians, Native Americans, wealthy Jews, and local Africans from their native lands criticized China for the baseless Uyghur genocide in Xinjiang. Talking about human rights, we need to mention that our handsome Prime Minister Trudeau finally got out of the sorrow for the deaths of 215 Indigenous children when he saw the beautiful wife of his UK counterpart, Carrie John. 영국이 실천하는 인권존중의 현장 차이나타운의 무차별 백신 접종 의 자세한 내용은 아이린킴이 보도 하여드립니다. 런던 차이나타운의 백신을 맞으려는 사람들로 일대 혼란이 빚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영국에는 동국원 및 중동 사람들 못지않게 불법 체류하는 중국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법 체류자들은 자신을 증명할 서류가 아무 것도 없기 때문에 연령의 고하를 막론하고 여지껏 백신을 맞지 못했습니다. 정부는 이들을 위해 본인을 증명할 신분증이나 주소 등을 묻지 않고 선착순으로 백신을 놓아주는 곳을 런던의 중심부 차이나 타운 내에 마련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서 담당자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지만은. 저희 방송에서는 이것이 영국의 인도주의 정책에 입각한 인권 존중이라고 생각되어 기사로 만들었습니다. 셋째 소식입니다. 미얀마 군부는 앙상 수치를 새로운 죄목, 뇌물과 부패 혐의로 추가 기소했다는 소식 빅타 현 뉴스 애널리스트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얀마 쿠데타 군부가 현재 수감 중인 앙상 수치를 추가 기소하였습니다. 군부에 의하면, 앙상수치 여사가 양곤시장과 건설회사 대표로부터 60만 달러의 현금과 금괴 등을 뇌물로 받았다는 증거를 확보했다면서 이같이 보도하였고, BBC 방송이 보도하였습니다. Uh, televised confessions that the military hunter broadcast three months ago of a former chief minister from Yangon and a construction tycoon, both claiming that they had given large sums of money to Aung San Suu Kyi when she was in office and substantial quantities of gold. They come on top of six other charges, and in one sense they they're rather more serious because the previous charges the military filed against Aung San Suu Kyi were somewhat bizarre and. Trivial in some cases. This one, taking large amounts of money, outright corruption, would go completely against everything that Aung San Suu Kyi has stood for. That's if, if people believed it, but I don't think anybody will. As her lawyer pointed out, she has many defects, but corruption is not one of them. She's known to be completely uninterested in material things, and I think most of the population in Myanmar will dismiss this as a charade. 물론, 항상 수치가 뇌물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군부가 항상 수치를 감옥에 영구히 가두기 위한 조직일 뿐이라고 믿지만는 현재로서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 와중에도 미얀마 시민들은 최근 한 가지 고무적인 소식을 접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지껏 못본 본 척하고 있던 미국이 백악관의 커트 캠벨 인도 퍼시픽 문제 대통령 보좌관은 내셔널 시큐리티 회담에서 이 지역의 중공의 악영향을 설명하면서 미얀마 사태에도 개입할 의사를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는 G7에서 바이든이 주장한 세계의 지도자로서 미국 정책과 맞물려 있어서 더욱 현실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